여러분, 하늘에 떠 있는 달, 매일 밤 보지만 사실 우리는 그 절반만 보고 있었습니다. 달은 지구와 같은 속도로 자전하기 때문에 언제나 같은 얼굴만 보여주죠. 그래서 인류 역사상 누구도 달의 뒷면을 직접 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인류는 드디어 그 금기를 깼습니다. 중국의 창어 육 호가 달의 뒷면에서 샘플을 가져오는 데 성공했기 때문이죠. 이 샘플 속에는 단순한 흙과 돌이 아닌 인류의 과거를 흔들고 미래를 바꿀 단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오늘은 달에서 가져온 암석이 어떻게 우리 교과서를 다시 쓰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왜 이 발견이 단순한 과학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가장 큰 수수께끼라고 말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창어 오 호가 중국 하이난성에서 발사됐습니다. 그 임무는 단순했지만 혁명적이었죠. 달의 표면에서 샘플을 채취해 지구로 가져오는 것. 사십 년 만에 이루어진 달 샘플 귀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샘플을 분석하던 과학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달의 토양 속에서 작은 유리구슬이 발견됐는데 그 안에 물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물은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요? 과학자들은 태양풍 속 수소 입자가 달 표면에 충돌해 토양 속 산소와 결합하면서 물이 만들어졌다고 설명합니다. 각 구슬 속에 들어있는 물은 정말 미량이었지만 달 전체로 환산하면 수천억 톤에 달할 수도 있었습니다. 달은 메마른 황무지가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바꿀 거대한 우주 저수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이 달 샘플 속에서 물을 발견했을 때 그건 단순히 달에도 물이 있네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곧 우리가 달에 기지를 세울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준 신호였습니다. 왜냐하면 인류가 다른 천체에 거주하려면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것이 바로 물입니다. 물은 단순히 마시는 용도가 아닙니다. 분해하면 산소를 얻을 수 있고 수소는 로켓 연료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즉, 달에서 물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건 산소, 그리고 연료, 생명 이 세 가지를 모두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과학적 메시지가 있습니다. 달은 대기와 자기장이 거의 없기 때문에 태양에서 날아오는 입자들이 그대로 표면에 쏟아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태양풍의 수소가 토양 속 산소와 결합해 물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은 달 표면이 단순히 죽은 흙덩이가 아니라 태양과 직접 상호작용하는 화학 반응의 무대라는 걸 의미합니다. 즉, 달은 더 이상 황무지가 아닙니다. 달은 지구와 우주를 잇는 거대한 화학 실험실, 그리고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자원을 품은 생명줄일지도 모릅니다. 그로부터 사 년 뒤 이천이십사 년 창어 육 호는 더 대담한 목표를 향했습니다. 바로 달의 뒷면, 남극 에이켄 분지라고 불리는 곳의 착륙이었습니다. 이곳은 태양계 중에서도 가장 거대한 충돌 분지로 지름은 무려 이천오백 킬로미터, 깊이는 십삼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거대한 운석이 달과 충돌하면서 지각을 뚫고 맨틀까지 드러나게 한 흔적입니다. 창어 육 호가 가져온 샘플은 인류가 처음으로 손에 넣은 달 뒷면의 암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샘플 속 광물의 비율은 기존 모델과 달랐습니다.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믿어온 빅 스플래시 이론, 즉 화성 크기의 행성과 지구가 충돌해 달이 형성되었다는 가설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암석 일부는 예상보다 훨씬 젊었습니다. 달은 이미 수십억 년 전에 식어버린 죽은 행성이라고 생각해왔는데 사실은 훨씬 더 오랫동안 내부 열을 품고 지질학적으로 살아있었다는 증거가 발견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중요한 것일까요? 만약 달이 오랫동안 뜨거웠다면 그 안에서 더 다양한 화산 활동과 화학 반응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즉, 우리가 지금 보는 달의 모습은 단순한 옛날 흔적이 아니라 행성이 진화하는 과정의 연장선에 있다는 뜻입니다. 지질학적으로 활동적인 달은 단순히 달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구와 달은 서로 강하게 묶여있기 때문에 달의 진화 과정을 이해하면 곧 지구의 초기 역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달은 일종의 우주 타임머신입니다. 지구는 대기와 바람, 판 구조 운동 때문에 옛날 흔적이 거의 다 지워졌지만 달은 수십억 년 전의 기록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달 뒷면에서 발견한 이 예상 밖의 젊은 암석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셈입니다. 너희가 알고 있던 지구와 달의 역사, 이제는 다시 써야 할 때이다.
그리고 과거에도 미스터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창어 사 호 로버 그리고 위투이는 달의 뒷면을 탐사하다가 이상한 물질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빛을 반사하는 젤 덩어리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에는 투명한 구체들이 흩어져 있었습니다. 보통 운석 충돌로 생긴 유리 비드들은 자꾸 부서지기 쉬운데 이 구체들은 놀라울 만큼 크고 그리고 형태가 완벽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용융암이 식어서 굳은 것일 수 있다라고 설명했지만 솔직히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충돌 모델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현상이었습니다. 즉, 이 발견은 우리가 세운 달 표면에 물리 법칙과 맞지 않는 어떤 것이 있다는 신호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충격은 바로 창어 육 호에서 왔습니다. 지하 탐사 레이더가 백 미터 깊이에서 대칭적이고 반복적인 반사 패턴을 포착한 것입니다. 자연 지질층이라면 울퉁불퉁하고 무질서하게 나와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마치 층층이 쌓아 올린 벽처럼 너무나도 규칙적인 간격으로 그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공식 보고서는 데이터 해석이 더 필요하다는 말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비공식적으로 일부 연구자들은 조심스럽게 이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만약 이게 단순한 지질 현상이 아니라면 달 내부에는 우리가 모르는 설계된 구조가 있는 게 아닐까. 자, 여기서 설계라는 단어가 중요한 이유는 달이 단순히 우연히 형성된 천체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배치된 존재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즉, 신의 창조나 아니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시뮬레이션이 있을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달은 원래부터 이상한 위성이었습니다. 지구 크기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큰 위성, 자전과 공전이 완벽히 동기화돼 항상 같은 얼굴만 보여주는 회전 주기, 그리고 내부 밀도 분포가 불균형하다는 점까지. 이런 특성은 달이 단순히 자연스럽게 형성된 것이 아니라 마치 어떤 목적을 위해 설계된 장치처럼 보인다는 오래된 가설을 떠올리게 합니다. 혹시 달은 수십억 년 동안 지구 곁에서 인류를 지켜보는 거대한 장치는 아닐까요? 이번 지하 레이더가 포착한 대칭 구조는 어쩌면 그 흔적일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것은 아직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추측일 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달은 단순히 죽은 암석 덩어리가 아니라 여전히 우리가 풀지 못한 우주의 가장 큰 미스터리라는 사실입니다.
창어 샘플 속에서 과학자들이 발견한 또 다른 보물은 바로 헬륨 쓰리였습니다. 헬륨 쓰리는 지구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희귀한 동위원소입니다. 왜냐하면 지구는 강력한 자기장이 태양풍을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헬륨 쓰리가 대기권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달은 다릅니다. 대기도 자기장도 거의 없는 덕분에 수십억 년 동안 태양에서 날아온 헬륨 쓰리가 달의 표면 토양에 그대로 축적되어 있습니다. 이 헬륨 쓰리가 중요한 이유는 단 하나, 바로 핵융합 에너지 때문입니다. 핵융합이란 태양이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방식이죠. 즉 가벼운 원자핵이 서로 결합하면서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하는 것입니다. 만약 인류가 이 과정을 지구에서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다면 거의 무한에 가까운 청정에너지를 얻게 됩니다. 특히 헬륨 쓰리는 기존 핵분열 원자로 생기는 방사성 폐기물을 만들지 않습니다. 즉 방사능 걱정 없는 깨끗한 에너지 혁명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에너지를 낼 수 있을까요? 과학자들의 계산에 따르면 헬륨 쓰리 단 일 톤으로 선진국 한 나라를 일 년 동안 가동할 수 있는 전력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달에는 이 헬륨 쓰리가 수십만 톤이나 매장돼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달을 장악한 국가가 이 자원을 먼저 채굴한다면 그 국가는 곧 전 세계의 에너지 패권을 쥐게 됩니다. 중국이 달 기지를 세우려는 이유, 미국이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으로 다시 달을 향하는 이유, 러시아와 인도, 유럽이 달 탐사 경쟁에 뛰어드는 이유, 모두 이 헬륨 쓰리 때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국인들은 놓쳐선 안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게임에서 중국이 이미 한 발 앞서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창어 오 호와 육 호를 통해 달 샘플을 성공적으로 가져온 나라는 미국도 유럽도 아닌 바로 중국입니다. 이건 단순한 과학적 성취가 아닙니다. 에너지, 경제, 그리고 군사적 패권까지 걸린 게임에서 중국이 전 세계를 향해 던진 첫 번째 선언일지도 모릅니다. 달의 헬륨 쓰리, 즉 인류의 새로운 석유, 그리고 그 패권 경쟁의 출발선에 가장 먼저 선 나라가 중국이라는 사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직시해야 할 냉정한 현실입니다.
이제 상상해 봅시다. 달에서 발견된 물이 인류의 생존을 책임지고 헬륨-3가 지구 문명을 밝히는 시대. 달의 기지는 단순한 연구소가 아니라 화성으로 향하는 우주 항로의 전초기지가 됩니다. 실제로 NASA와 중국 두 강대국은 모두 달을 우주로 가는 발판으로 보고 있습니다. 달에서 물을 뽑아 연료를 만든 뒤 지구 중력이란 족쇄에서 벗어나 더 먼 곳으로 도약하는 것이죠. 만약 이 계획이 현실이 된다면 달은 단순한 위성이 아니라 인류 문명의 심장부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또 다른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창어 탐사선이 포착한 지하의 대칭 구조, 표면에서 발견된 너무 완벽한 유리 구체들. 만약 이 모든 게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고대부터 내려온 가설이 있습니다. 달은 단순한 천체가 아니라 누군가의 의도로 지구 궤도에 배치된 거대한 장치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만약 그렇다면 달의 자원과 발견들은 단순한 선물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달은 인류를 지켜보는 감시 장치일까요? 아니면 미래 문명을 열도록 준비된 우주적 설계물일까요? 이제 질문은 이렇게 바뀝니다. 달은 우리를 위한 기회인가? 아니면 우리가 풀어서는 안 될 수수께끼인가? 달에서 발견된 물, 에너지 혁명의 열쇠인 헬륨-3, 그리고 설명되지 않는 수수께끼들. 달은 인류에게 희망과 동시에 두려움을 던집니다. 더 이상 지구에만 갇혀있지 않아도 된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 발견이 단순한 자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불안, 그리고 무엇보다 달은 이미 국가 간 패권 경쟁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중국이 앞서 있다는 사실은 냉정한 현실입니다. 달은 인류의 새로운 고향일까요? 아니면 풀어서는 안 될 수수께끼일까요? 분명한 건 하나, 달은 이제 더 이상 침묵하지 않습니다. 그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사용할지는 전적으로 우리 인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달은 희망일까요? 아니면 미스터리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 안의 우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